2025년 금 가격 동향과 한국 경제 영향. 10년간 금 가격은 다양한 경제 및 정치적 요인에 따라 변동을 거듭해왔습니다. 2025년 현재 금 가격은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지난 10년간 우상향 상승 속에서 2025년 금 가격의 상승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상승 요인, 미국의 관세 정책. 2025년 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철강과 알루미늄 수입에 대해 25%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. 이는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을 증대시켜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인 금으로 몰리게 했으며 그 결과 금 가격은 2,900달러를 돌파하는 등 급등했습니다. 다음 상승 요인은 미국의 금리 정책 변화입니다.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는 2025년 1월 금리를 5.5%로 유지했으며 이는 인플레이션과 경제 성장의 불확실성을 반영한 결정이었습니다. 한국 경제에 대한 영향 및 전망. 경제 성장률 전망. 골드만삭스 등에서는 2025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1.6%로 전망하며 이는 미국의 무역 정책 불확실성이 수출과 투자 부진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지적했습니다. 금리 전망. 한국은행이 현재 3% 수준인 기준금리를 2월 25일에는 연 2.75%로 결정하였습니다. 2020년 10월 이후 2년 4개월 만에 2%대로 내려왔습니다. 이는 경기 둔화와 무역 불확실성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. 환율 전망. 2025년 상반기 달러 원 환율이 1,450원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미국의 관세 정책 발표와 중국 위안화 약세 가능성에 기인합니다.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 상승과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글로벌 경제 동향은 한국의 수출입 환경, 통화 정책, 환율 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기업들의 생산 비용과 소비자 물가에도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전망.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한 금 가격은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투자자들은 이러한 변화를 주시하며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전략을 고려해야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투자 정보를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